네, 그런 약간 그런 스타일로 가는 것 같아요.
역시 울버린.
예.
팀의 후배기도 하고, 네, 팀매드 후배.
네. 네네. 자, 국민재 대 박찬수. 박찬수 선수가 이번에 오다가 고속버스를 타고 오다가 교통사고 때문에 늦게 왔어요.
네. 예. 어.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마이너스 삼 점을 받고 시작을 하는데 좀 안타까운 경우긴 한데, 네, 이 심판의 판단에 제가 이의를 제기할 수가 없거든요.
아.
네.
네네.
버스가 사고가 난 거예요.
자기가 타고 있는 버스가 아니고 그 앞에서 사고가 크게 나서 네, 지연이 됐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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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네. 아이고야.
저희가 프로, 보통 프로 대회는 그래서 전날 모으죠. 이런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쵸.
네네.
네.
자, 박찬수는 마이너스 삼 점을 받고 시작하는데 이 삼 점이 엄청 크거든요.
그럼 뭐 판정으로 가면 이길 수가 거의 없는 거네요.
삼 점은 아까 그 takedown, ground control, top mount 세 개 정도 먹어야 이제 네, 회복이 되는 건데요.
예.
자, 비-,
자, 지켜보겠습니다. 그 포인트를 어, 만회할 수 있을지.
네네. 아, 네, 국민재 선수도 꽤 전적이 많은 네네 선수거든요.
오, 스위칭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네. 무에타이. 네. 무에타이 육 승 이 패 전적이 있습니다. 네,
아,
오.
국민재.
국민재는 완전한 키커네요.
네.
미들킥이나 하이킥이
오!
어, 말씀드린 순간 박찬수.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네네. 예, 고교천왕 출신이죠. 네.
네. 네, 박찬수 선수 무리하지 않습니다.
네. 자, 상당한 수준의 타격 공방. 네, 박찬수 어리지만 네, 상당한 수준의 타격을 구사합니다.
그쵸. 어, 지금도 타이밍이
어, 지금도 네네 어마어마하네요.
네, 들어갈 때 들어가고 빠질 때 빠지고.
네. 박찬수 선수 고교천왕 네, 팬츠를 입고 있습니다. 네.
아.
아, 네. 국민재 로우 잡았죠. 툭 건드려 봤습니다. 하지만 흔들리지 않아요, 찬수.
자, 뻗으면 닿는 거리.
아, 네. 네. 아, 엄청 침착하네요, 박찬수.
오!
선수들이 확실히 지금 일, 이, 삼, 사, 오 부로 넘어갈수록 좀 성숙한 선수들이 많이 나오니까 경기 운영 자체가 굉장히 침착해요.
네. 네. 네.
그쵸.
그렇습니다. 아, 오,
아, 지금 맞았죠, 하나?
오!
박찬수.
들어갔죠?
아,
박찬수가 지금 몇 개 얹혔, 얹었습니다.
아, 네. 니킥 교환했습니다.
그쵸.
네.
확실히 선수들의 수준이 높아질수록 작은 빈틈 하나가 승패를 이제 좌우할 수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중해질 수밖에 없죠.
네.
자, 다리 걸고.
자, 네. 자, 넘어가지 않습니다.
아, 밸런스 좋아요.
네. 자, 국민재 다시 밀어보죠. 박찬수 선수 고등학생인데 인생 이 회차 느낌으로 엄청 성숙하거든요.
<laughs>
네.
자, 지금 어, 손으로 방어해주면서 옆으로 네, 돌아 나오려고 하나.
네네. 여유 있습니다. 예. 자, 네.
어, 돌진하면서 쫓아가는 국민재.
네. 자, 국민재 선수 자꾸 붙는 건 아무래도 타격에서 자꾸 걸리기 때문이겠죠. 네네.
그쵸. 굳이 본인이 불리한 싸움을 할 필요가 없죠.
네네, 그렇죠. 네, 종합격투기는, 아!
아, 조금 욕심 같은데요. 조금 욕심 같은데요.
자, 욕심 부리다가 백을, 네네.
백 빼앗겼죠.
자, 하지만 손 하나가 묶여 있으니까 어떻게든 활로를 마련해야 되는데 빨리 오른손 빼가지고 등 감으면, 네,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네, 십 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 박찬수가 오히려 노련합니다.
아, 네. 아, 찬수.
아, 백, 백 테이크.
찬수 백.
오오오오.
아, 네. 발 하나 들어갔고. 자, 하나 더 들어가면 하나.
오!
아, 지금 들어갔어요.
설마, 설마.
어!
들어갔어요.
아,
아, 아깝다.
아.
야.
네네. 아마 이 점 받지 않을까요?
아.
네. Submission 들어갔는데, 정확히 들어갔는데 끝나지 않으면 점수를 받을 수 있거든요.
어, 예.
음. 예, 근데 이게 기준이 데미지가 거의 있었냐 없느냐가 좀 중요해서, 네, 심판들이 잘 알아서 판단하실 겁니다.
아. 어. 흥미진진하게 지금 경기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삼 점을 그냥 훅 끝낼 수 있었던, 마이너스 삼 점을 없앨 수 있었던 기회였는데, 아, 이건 끝까지 봐야 돼요, 정말.
그쵸.
음.
예, 하지만 이제 아직 어, 한 라운드 더 남아있기 때문에. 예.
네, 네.
아, 선수들이 확실히 뒤쪽 경기로 오니까 삼 분 이 라운드인데도 경기 운영을 하네요.
자, 네. 네.
그 짧은 경기
네.
그쵸.
시간 동안 확실히 일, 이, 삼, 사 부 선수들은 모든 걸 쏟아붓는 느낌이었는데 이제 일, 이 부 특히 선수들,
네. 네.
어, 이두리 해설, 이두리 코치의 예, 뜨거운 세컨 지시가 또 있었고요.
아, 네. 네. 네.
와, 다들 십 대 선수인데 확실히 일찍 시작하니까 경기 운영이 굉장히 성숙해요.
네. 네. 아, 좋아요. 예, 예.
그리고 요새 어, 선수들은 이제 다른 종목에서 넘어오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엠엠에이를 시작하지 않습니까?
음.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예, 그 부분이 또 어, 굉장히 티가 납니다. 경기 운영에서.
그렇습니다. 네. 자. 어, 네. 자, 어, 박찬수 또 들어갔네요. 아.
페인트 주고 들어갔었고 또 프론트 킥으로 밀어내고요.
네. 네. 아, 네. 이 낚시질이 수준이 엄청 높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선제 공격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네. 네.
어, 지금도
아, 좋았죠.
아,
<laughs>
타이밍.
태클!
네.
뽑으면 일 점.
Takedown.
야, 페인트 주고 태클 너무 깔끔한데요.
아! 아, 삼십 초 유지하면 그라운드 컨트롤 일 점 받을 수 있죠. 이미 삼 점 다 뽑아 먹었습니다.
오, 등 잡나요?
아, 네. 자, 삼 점 다 뽑았어요. 자, 다 뽑았어요.
네, 자, 일단 훅 들어갔어요.
네네. 네.
와, 일 라운드 마지막 상황이 연출이 다시 됩니다.
네. 네네.
하지만 이제는 이 분이 남아있다는 거.
그렇죠.
그렇죠. 네네.
자, 저,
거기다 또 케이지 가운데고 박찬수 입장에선 좋습니다. 어, 지금 그립 완성됐죠?
아, 초크.
아!
네네네, 그립 들어가나요? 어, 네네네. 턱이 좀 있긴 한데,
아직은
네, 아직은 턱이 좀
네.
턱에 걸려있는, 지금 들어갑니다.
걸려. 오!
조금씩.
아, 네네, 거의 들어갔어요.
깊어집니다.
들어갔어요.
깊어집니다.
예. 자, 깊긴 한데 그립, 그립이 완성돼야 할 텐데요.
네.
네, 그립을 못 잡게 최선을 다하고 있죠.
네, 왼손 지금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자, 저거 놓으면, 놓으면 바로 딱 걸리는 거거든요.
그쵸. 일단 오른손은 턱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한 손으로 옛날에 데니스 강 선수가 탭을 받은 네, 기억이 있고요. 네, 아, 아, 이제, 아, 풀었죠.
오, 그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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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립! 아, 뜯어냈습니다.
네, 최근엔 고든 라이언이 한 손으로 탭을 받아서 네, 끝내는 장면들이 있었거든요.
역시 인자강등만 할 수 있는, 예.
어, 네네.
<laughs>
아, 자, 반대쪽으로 잡고 있습니다, 이제. 어, 반대쪽, 아, 그립, 그립만, 아, 이제 끝까지 주지 않습니다.
오!
사실, palm to palm으로 먼저, 손으로 먼저 만든 다음에 rear naked choke로 가야 부드러운 흐름이 이어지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rear naked choke로 저렇게 바로 들어가면 손을 싸잡힐 수가 있어요.
네. 역시 주짓수 블랙 벨트다운, 예, 해설입니다.
아, 예. <laughs> 자, 지금 들어왔죠. 저기서 palm to palm으로 한번 노려주면 참 좋은데, 네, 바로 rear naked choke로 들어가니까 저렇게 컨, 손을 컨트롤 당하는 거예요.
음.
네.
자, 뜯어내려가고 있는 국민재 선수.
네.
필사적으로 박찬수의 오른손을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박찬수가 완전 편하게 그라운드 컨트롤을 하고 있어요.
네네.
지금 삼십 초밖에 안 남았거든요.
자,
욕심도 부리지 않고 운영이 좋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와,
분명히, 네, 마이너스 삼 점으로 시작했는데, 네네.
그쵸. 어, 풀 마운트 하나요?
어, 풀 마운트 갔어요.
올라오고요. 자, 삼각 try.
예. 아, 예, try 같은, 네, 각이 나왔는데, 어, 네. 어, 또 다시 잡혔습니다.
와, 다시 또 백을
백. 다시 또
와.
잡네요.
백 잡혔어요. 예. 자, 돌지만 다시 한번 top mount 뺏기겠죠. 네.
와, 스크램블 운영도 굉장히 잘하네요. 아.
아, 네. 자, 일단 국민재가 top으로 오긴 했는데 시간이 얼마 없어요.
네.
네. 네. 자, 뭐, 저 시합 전에 관장님이 저한테 오셔서 이런 상황인데 감점이 좀, 네, 그렇지
네,
아.
않냐라고 했는데 무색하게 만들었습니다. 물어보지 말지.
<laughs>
<laughs> 네, 네.
박찬수 선수. 음.
그쵸, 그쵸.
<laughs> 아,
어,
아니, 오늘 이천 년대 중반 혹은 후반생 선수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네. 네네.
음.
보면서 유에프씨에 최근에 라울 로사스 주니어라는 그
네.
아.
열일곱 살짜리
네네.
주짓수 굉장히 잘하죠.
선수가 데뷔를 했었잖아요. 네.
네네네.
진짜 그 선수를 보면서 뭔가 베테랑 같은 움직임에 되게 놀랐었는데, 아, 십 대 때부터 하면 저런 느낌이구나.
네.
근데 오늘 이천 년대 중후반 선수들, 박찬수 선수 포함해서 움직이면서 그런 모습이 보이네요.
네네. 네. 그렇죠.
베테랑처럼 움직이는 십 대들.
네.
아, 무섭다.
네, 케이엠엠에이를 십 대 때부터 나오면, 네, 이십 대 때, 아, 이십 대 후반 때 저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음.
마이너스 삼 점의 감점을, 어, 뒤집을 정도로, 예, 컨트롤을 잘한 박찬수 선수가, 예, 경기 가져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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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색하게 만들었죠.
대단하네요.
네네. 선수를 좀 더 믿으셨어야지, 관장님. <laughs>
<laughs>
네, 대단한 퍼포먼스였어요. 네.
대, 대표님이 직접 해설을 하시니까 일반 해설이 할 수 없는 발언을 굉장히, 예, 들을 수 있어서 재밌네요.
아, <laughs> 저는 알고 있는 게 많은데요. 네, 조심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어, 아니요, 더, 덜 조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
어, 지금 시청자분들께서도 뭐 집요하다, 접착제 같다, 번개 같다, 어마어마한 찬사를 보내고 계시고요.
자, 네, 아, 네네. 네. 아, 네네.
아, 이미 또 고교천왕에서 좀 팬층을 쌓은 선수군요.
그렇습니다. 네.
네.
음.
이미 예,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많이 싹 보셨는데 KMMA 세미 프로는 어, 프로와 세미 프로, 아마추어가 만나는
음.